반갑습니다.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 키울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날씨가 좀 더 추워진다는 네, 예보가 있네요. 자, 오늘 여섯 개체의 심상품을 네, 준비해봤습니다. 명명품이 어, 네 개체, 무명품이 어, 두 개체네요. 자, 첫 번째 등재 상품, 네, 아주 무늬 때깔도 예쁜 네, 아가씨 전진 일촉입니다. 자, 그리고 단엽중투의 어, 이 두화중투화가 멋들어지게 피는 자, 여왕, 네, 중간 일 촉 상태 좋습니다. 자, 인기 홍화 삼홍, 네, 자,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쁜 전지 세촉의 삼홍, 홍화 삼홍, 그리고 황화소심 관음 전진 이 촉. 자, 그리고 끝으로 이 무명품 두 개체인데 어, 극황서반, 네. 자, 그리고 어, 서반중투 이렇게 두 개에서 전체 여섯 개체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네, 인기 중투호 아가씨입니다. 자, 한국출란 간판 스타격으로 유중강 회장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이죠. 자, 전국대회 대상 수상만 해도 수차례 상력이 있는 우리 아가씨. 자, 등재 상품은 보시다시피 어, 아가씨 특유의 어, 중배부른 입변성에 자, 녹황의 색대비가 아주 예뻐서 무늬 발색이 예쁜 개체입니다. 자, 여기 한 입장이 살짝 탄 그 말고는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멋진 개체예요. 자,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고 뿌리 좋습니다. 자, 전진촉입니다. 전진 일 촉 구 점 오에 영 점 칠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우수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아가씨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어, 긴 뿌리 세 가닥에 어, 자, 상태 이렇게 좋고요. 자, 이쪽에 지금 자마가 어, 탄실하게 잘 붙어가고 있는 아가씨입니다. 자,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쁜 우리 아가씨 전진 일촉 개체입니다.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뿌리 상태 어, 좋습니다. 자, 이번 등재 상품, 네, 단엽중투 여왕입니다. 어, 자, 광엽의 어, 멋진 단엽중투로서 또 이 어, 두화 중투화가 피어서 어, 나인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던 네, 여왕. 자, 등재 상품은 중간 일쪽 개체입니다. 입장수 다섯 장에 어, 이렇게 색대비 좋은 네, 아주 멋진 배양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이즈가 구에 잎폭이 일 센티미터 나오는 강엽의 입장수 다섯 장입니다. 자, 무늬 발색도 예쁘고 어, 뿌리는 네, 건강한 두 가닥의 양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는 네, 여왕. 네. 자, 종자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네, 여왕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중간 일촉 개체로 어, 뿌리가 네, 상태가 어, 건강한 네, 두 가닥입니다. 이렇게 자, 긴 뿌리도 이렇게 쭉 뻗어 있어서 어, 하나 흔적이 없습니다. 자, 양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고요. 자, 네. 자, 이쪽에 또록하게 자마, 어, 이쪽에도 지금 이 포이 속에 어, 자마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자, 뿌리 상태 어, 자, 좋습니다. 긴 뿌리에 이렇게 어, 건강한 네, 뿌리 두 가닥. 네. 여왕입니다. 여왕. 네, 이쪽에 자마 이렇게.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홍화 삼홍입니다. 자, 경남 산지로 어, 홍화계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감을 가지고 있는 삼홍입니다. 각종 대회, 전국대회 어, 충분히 검증받고 평가받은 안으로. 자, 홍색의 고운 빛깔의 홍화로서의 꽃도 꽃이지만은 또 이렇게 어, 엽에 있어서도 멋진 홍화서반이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장당처럼 네, 아주 멋진, 자, 엽에 있어서도 이 서반 무늬가 멋진 삼홍. 자, 등재 상품은 전진 세촉 개체예요. 네. 자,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무늬 발색도 예쁜 개체입니다. 네. 자, 여기 한 두 개의 흑반점이 이렇게 점박이가 있지만은 그거 말고는 전체적으로는 아주 상태 좋고 깔끔합니다. 자, 배양 상태도 좋고요. 무늬 발색도 예쁘고 길이는 십칠에 영 점 칠이 나오고 있습니다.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삼홍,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전진 세촉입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세촉 개체로 뿌리 가닥수가 많고 건강하고, 네, 벌브 상태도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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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자, 뒷벌브도 탄탄하게 달려가고 있는 삼홍, 네, 전진 세촉. 자, 벌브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좋은 삼홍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황화소심 관음입니다. 자, 나주산지로 정계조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어, 황화소심에 있어서의 역시 빼놓을 수 없는 존재감을 가지고 있는 관음입니다. 어, 본 등재 상품은 네, 전진 이쪽 개체입니다. 자, 뿌리 상태 좋고요. 벌브도 탱글하고 전체 입장도 상자급입니다. 길이는 십팔에 영 점 팔이 나오고 있는 우리 관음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에도 아주 멋진 개체를 소개 올립니다. 자, 진주산지로 빠당빠당한 네, 까닥지 엽성입니다. 자, 모촉에도 이렇게 어, 서반이 들어있는데 어, 전진이 와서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어, 극황서반이 잘 물려 있습니다. 네, 입장에 자, 또 단단한 네, 까닥지성으로 색감이 정말 예쁩니다. 자, 산반이나 서반개, 서반 이런 개체들은 뭐 잘 아시겠지만은 또 가을, 겨울이 되어도 무늬가 이렇게 어, 화려하게 들어있는 게 얘들이 정말 네, 오리지널입니다. 자, 색감이 뭐 이렇게나 멋지게 잘 들어있는 극황서반이에요. 자, 전진 기준 십이 점 오에 영 점 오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자, 세력받아서 엽성이 넓어지면은 이제 더욱더 작품이 되는 아주 멋진 개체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이쪽 개체로서 자, 뿌리 가닥수가 여러 가닥으로 건강하고 벌브 상태도 아주 좋은 네, 극황서반 자, 전진 이쪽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등재 상품 서반중투 네, 전진 내쪽 개체입니다. 자, 입장에 녹황의 색대비 좋은 네, 서반중투 무늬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자, 무늬 때깔도 예쁘고요. 서반중투 특유의 어, 이 푸르등딩한 마스와 함께 어, 자, 어느 입장을 보더라도 색대비 좋은 네, 서반중투 무늬가 잘 들어있는 전진 내촉. 자, 뿌리 상태도 양호합니다. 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십이에 영 점 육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자, 발색도 아주 예쁜 서반중투 전진 내촉. 자, 우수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주말에는 한파 또 이 기온이 더 떨어진다 합니다. 그래서 어, 지역 날씨 봐서 어, 발송은 네, 지역 날씨를 고려해서 어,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키울난카페에 관심 주시고 또 함께 어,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